안녕하세요. 밀양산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남 밀양시 산내면에 있는 땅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의 크기는 천육백 제곱미터이며 사백팔십사 평 조금 넘습니다. 이 중에서 측량하여서 백오십 평 정도를 매매할 예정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석축을 쌓아놓은 공간 내에 있는 토지를 매매할 것입니다. 측량 결과와 상관없이 매매 가격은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주인이 가지고 있는 도로에 관한 지분도 일부를 드릴 것입니다. 이 토지가 위치하고 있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 토지는 계곡에 접해 있으며 숲세권의 청정지역 내에 있습니다. 시수도 인입이 가능한 곳이며 이미 평탄화 작업이 되어 있어서 토목공사가 별로 필요 없는 곳입니다. 법면의 석축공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산속에 있는 곳이므로 산속 놀이터가 필요하신 분에게 아주 좋은 땅입니다. 공기 좋은 곳에서 요양이 필요한 분이나 작은 쉼터가 필요하신 분에게도 좋은 땅입니다. 산도 있고 물도 있는 좋은 위치에 있는 땅입니다. 이곳에 농막을 하나 가져다 놓고 작은 텃밭을 가꾸시면서 여유를 즐기셔도 되며 체류형 쉼터를 지으실 수도 있습니다. 경치도 좋고 계곡이 있어서 아주 멋진 쉼터로 가꾸실 수 있는 곳입니다. 밀양시 산내면은 울산에서 가까운 곳입니다. 이 토지는 울산에서 약 사십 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산과 물이 같이 있는 곳은 흔하지 않습니다. 귀한 곳입니다. 계곡이 있는 곳과 석축을 쌓은 곳에서부터 오늘 소개하는 땅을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는 현장에 직접 오셔서 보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겁니다. 공기 좋고 경치 좋으며 산도 있고 물도 있는 놀이터 겸 쉼터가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현재 영상이 나오는 화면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매물에 대한 기본 정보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성실하게 답변드리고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동영상에 이어서 사진들을 첨부해 두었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둘러보세요. 전화로 문의를 주실 때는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좋은 하루 되세요.